1인당 두쫀쿠 2개씩입니다. 수량 총 6개 나왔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다음 오픈 때 와주세요.
벌써 다 팔렸어? 먹고 싶은데.
다음을 노려.
크크, 웃음이 나와? 너도 저기 남자들처럼 줄 좀 서서 꼭 와봐.
총 2개 18,000원입니다. 포인트 적립하시겠어요?
저기 난 6개 줘.
1인당 2개씩입니다.
아니 난 3명이야. 내 딸이랑 뒷사람 있어. 저기. 뜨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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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짱크. 아빠 곧 사오실 거야. 좀만 기다리자.
진짜 있긴 있네. 일행분들이 직접 오셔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아니 바로 저기 있잖아. 젊은 거면 그렇게 융통성이 없으면 쓰었어?
구매 안 하실 거면 뒤로 가주세요. 저러다 저 아저씨가 진짜 6개 사가게 되면 내가 못 사잖아. 1시간이나 기다렸는데 내가 대신 중재해볼까? 근데 나 이런 거 나서는 성격 아닌데 어떡하지? 대화에 끼어들까? 아니면 지켜볼까? 어디... 저 선생님! 뒤에 곰들도 생각하셔야죠. 선생님이 6개 사가시면 계속 뒤에서 기다린 저희들은 못 사잖아요. 우선 2개만 사가시고 이따 다시 오시는 게 어떠신지.
나 계속 줄 서서 다리 아파. 그리고 니들은 젊으니까 이따 다시 서.
애 다리는 안 아픕니까? 저도 아파요.
아니 왜 화를. 나 2개 줘.
내가 그렇게 욕해서 화내버리다니. 갈채연한테 옮은 건가?
오빠.
어, 지영이 왔어?
무슨 생각을 그렇게 골똘히 해?
아니야. 그냥 멍 때렸어. 전 여친 생각하고 있었단 말 절대 못해. 참, 그 앞에 있는 두쫀쿠 먹어봐. 내가 무려 1시간이나 기다려서 사온 거야.
오빠는 안 먹어?
넌 당뇨 전 단계인데 뭘. 너 2개 다 먹어.
이게 두쫀쿠. 킁, 킁.
더 귀한 걸 한 입에 먹다니. 아무리 봐도 참 지영이 특이하단 말이야. 어때?
몸에 안 좋은 맛?
아, 그래?
맛있긴 하네.
그럼 다음에 또 사다 줄게.
오빠 근데 우리 상견례 식당역 말이야.
갈채연이었으면 좋아 죽었을 텐데. 난 언제 저 무덤덤한 반응에 익숙해질까? 나와 지영이는 반년째 연애 중이다. 그리고 결혼 얘기가 오가는 중이다. 특히 엄마에게 등 떠밀려 더 빠르게 진행됐던 것도 없지 않아 있다.
지영이 꽉 붙잡아. 그렇게 집안 좋고 성격 묻어난 애가 흔한 줄 아니? 맨날 그 갈채 같이 집안 안 좋고 이상한 애들이랑만 연애하고 넌 여자 보는 눈이 영 없어. 알겠어? 꼭 놓치지 마.
맞지. 지영이 만원이 어디 없지. 그리고 반응 좋은 여친이면 뭐해? 으, 생각만으로도 질려.
오빠 이제 자리 옮기자. 오빠?
어, 그러자. 또 황금 같은 내 주말을 지영이 작업실에서 보내는군. 옛날엔 맛집 데이트 좀 했는데 내가 당뇨 전 단계인 바람에. 그래도 맛집 말고 다양하게 할 데이트가 얼마나 많은데. 내가 뭘 바래. 지영아, 주말은 좀 쉬지. 안 힘들어?
작가가 주말이 어딨어.
그래. 어? 여기 그림 하나 있지 않았어? 어디 갔지?
그 설악산 그림 팔렸지.
얼마에?
5천만 원.
뭐? 그림 하나가 내 연봉이잖아. 애초에 금수저인데 그럼 돈이 얼마나 더 많은 거야?
호호호. 우리같이 화기애애한 상견례는 없었을 거야. 하여튼 데려다줘서 고마워 지영이. 태준이도 잘 가고.
네 어머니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나 오늘 엄마 집에서 자다 내일 맞바로 출근하려고. 곧 올라갈게.
휴, 그래도 무사히 상견례 끝났네. 나 사실 되게 걱정했거든. 왜? 우리 집은 아빠가 아프니까 혹시나 안 좋게 보실 수 있잖아.
우리 부모님 그런 걸로 안 좋게 보시는 분들 아니야. 쿨하셔.
다행이네. 이제 나도 올라갈게. 지영이도 집 조심해서 가.
근데 나 말할 거 있어, 오빠.
뭔데?
우리 신혼집 오빠 직장 동네에서 오빠가 혼자 전세를 구해올라 했잖아.
응.
근데 요즘은 전세 리스크도 있으니 그냥 안전하게 반포 쪽에 있는 내 명의 아파트에 사는 건 어때?
너 명의 아파트가 있었어?
열심히 모았지.
하긴 그림 하나에 5천이니. 그리고 얜 애초에 금수저였지?
오빠가 나한테 절반 줘서 공동 명의로 바꾸면 될 것 같아.
절반 얼만데?
6억 정도 주면 될 것 같아.
뭐 6억?
너무 비싼가? 그럼 5억? 5대5로 하려면 더 받긴 해야 하지만.
아니 돈이 문제가 아니라 신혼집을 그렇게 과하게 시작한다고? 난 작게 시작해 천천히 돈 모아 옮기려고 했는데.
뭐? 아니 다 해주는 것도 아니면서 5억이나?
뭘 다 해줘. 우리 쪽도 돈을 줘야지.
그냥 태준이가 거하는 전셋집에 살다 나오지 그러니. 굳이 귀찮게 돈 받아가며 너 명의 아파트를 왜 건드니? 처음부터 집을 같이 사는 것도 아니고. 오빠가 해오려는 전셋집은 너무 작고 동네가 별로야. 그리고 지금 집 사려면 돈이 더 들 텐데 그럼 오빠가 아예 엄두도 못 낼 것 같아.
에휴, 걔 딴에는 자기가 해오고 싶어도 우리랑 수준이 다르니까 힘들 거다. 그니까 비슷한 꿈끼리 만나야 하는 거야. 태준이 걘 자기랑 비슷한 회사와 만났으면 아무 문제 없었을 거다. 너네 서로 못 버틸 거야. 내가 그날 널 교회에 데려가지만 않았어도.
어머, 언니 오늘은 딸을 데리고 나오셨네. 언니랑 똑 닮아 너무 예쁘고 단아하네요. 아 예. 저도 저만한 아들이 있는데 혼자 알아서 공부해 명문대 졸업하고 이번에 대기업 들어갔어요. 한 번도 부모 속 안 썩이고 착실하게 자라는데 혹시 관심 있으세요?
괜찮습니다.
네, 관심 있어요.
뭐? 제 스타일이에요. 딸 잡죠. 내 잘못이지. 다 내 잘못. 딸을 바보로 키운 내 잘못이야. 양 태준이한테 돈 받지 말고 들어와 살라 그래. 냅다 잘하면서 배우는 거지.
뭐하러 그런 시간 낭비 돈 낭비를 해? 당신은 그렇게 맨날. 지영이 너 대신 결혼 후에 공동명의로 바꿔.
나도 굳이 공동명의 할 필요성은 못 느꼈다. 이혼도 안 할 거고 괜한 돈만 더 나갈 거고. 하지만 내가 그동안 본 오빠한테는 그래야만 할 것 같았다. 지영아, 맛있게 먹었어?
응, 맛있네. 어? 오빠가 또 계산하게?
당연하지. 난 내 여자친구가 돈 내는 거 못 봐.
돈 쓰는 걸 좋아하는군. 그래도 오빠가 구하려는 집엔 절대 못 살아. 너무 작고 동네도 낯설고 생각만 해도 답답해. 내 방식대로 하면 오빠도 오빠 몫을 내는 거니까 내 말대로 하겠지.
신혼부부 주제에 처음부터 그런 집에 사는 건 너무 과해.
오빠를 설득해봐야지.
지영이를 설득해봐야지.
우리는 신혼집 문제로 계속 대화를 나눴지만 결론이 나지 않았다. 오빠, 거기 집 정말 넓고 좋아. 인테리어도 다 되어 있는 곳이야.
내가 열심히 일해서 차근차근 좋은 집으로 옮기면 되지. 신혼부부가 좀 과하지 않아?
그렇게 과한가? 그리고 나중에 옮기는 게 오히려 시간과 체력을 낭비하는 게 아닐까? 처음부터 좋은 집 사는 게 편하잖아. 난 오빠가 왜 그렇게 반대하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오빠, 안정된 집에서 살고 싶지 않아?
나 점심시간 끝나가니 이따 다시 연락할게. 너도 얼른 밥 먹어. 아니면 시켜줄까?
아니, 난 괜찮아. 이따 다시 연락하자, 오빠.
응. 너 말대로 하면 나쁜 건 아니지. 아닌데 우리 집이 돈 없는 편도 아니고 나도 나름 잘 나가는 대기업에 다니는데 질질 끌려가는 게 짜증나. 어, 엄마.
어머 얘 지영이가 너네 아빠 1인실로 옮겨줬어. 아빠가 너무 편하다고 난리야.
뭐?
옆에 곰이 코골이가 심했는지. 크크, 정말 그런 애가 어딨니. 그냥 지영이 말대로 하자. 엄마 그 정도 돈은 있어. 우리 아들 장가 보낼 때 쓰려고 엄마가 지금까지 열심히 일한 거지. 잘해줘.
그래, 부모님이 이렇게 좋아하시는데 이번엔 지영이 말대로 하자. 그리고 공동명의니까 내 지분도 있는 거니까 괜찮아. 난 똑똑히 내 몫 분명히 하고 있어. 하지만 내가 이렇게 지분 넘어가는데 나머진 끌려가지 않을 거야. 여기 짜장면 한 개랑 볶음밥 하나, 탕수육 소자 하나 갖다 주세요. 지영아, 나 진짜 솔로지옥 혼자 봐?
응, 난 이미 봤어.
치, 정없게 혼자 봤냐. 그럼 웨딩 쪽은 예약 다 했고 이제 신혼여행만 정하면 되네? 근데 지영이는 결혼식에 큰 욕심은 없나 봐. 드레스도 무슨 1초 만에 골라버리고 호텔도 더 큰 곳을 원할 줄 알았는데.
난 그런 허례의식에 관심 없어.
저런 건 또 괜찮단 말이지. 그래. 근데 신혼여행 진짜 어디로 가야 하지?
오로라 있는 곳으로 가자. 나 살면서 오로라를 본 적이 없어.
오로라 본 적 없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되게 특이하다듯이 말하네.
아이슬란드는 비행시간이 너무 길고 캐나다가 딱 좋겠다. 캐나다 어때?
어, 좋지.
그럼 비행기표는 내가 끊을게. 결혼식 다음날 저녁으로.
지금?
응.
비즈니스로 가게? 가격이 너무 센데? 무슨 12시간 타는데 500이나.
나는 마일리지 있어서 오빠 돈만 내면 돼.
아, 그래? 그럼 저 낮 시간대로 가자. 더 싸고 시간도 나쁘지 않은데?
아, 나 저 시간대 기종 비즈니스는 좀 불편해서 난 아예 분리되어 있는 비즈니스로 타야 돼.
비즈니스에도 종류가 있어?
응, 내가 타봐서 알아. 저 비즈니스 좌석 정말 불편해. 그럼 예약할게.
어, 그래.
호텔도 내가.
나 왔어. 청첩장 나왔네? 이제 슬슬 모임들 잡아야겠다. 근데 무슨 일 있어?
오빠, 우리 결혼식 날짜 바꿔야 할 것 같아.
뭐? 왜?
엄마 거래처 자제분이 우리랑 같은 날 결혼을 하는데 글쎄 손님이 다 겹쳐서 우리가 날짜를 바꿔야 할 것 같아.
허, 왜 우리가 바꿔야 돼? 그쪽이 바꿔도 되잖아.
아무래도 우리가 을이니까.
그럼 나랑 우리 가족들은 너한테 의리야? 그리고 그 예약금이나 그런 거 다 돈 다시 다 나갈 텐데.
그런 돈은 내가 다 낼라 했어.
그게 문제가 아니라. 하, 그래. 너 맘대로 해라.
어, 오늘은 두쫀쿠 하나뿐이네?
하나는 내가 먹었어.
그래, 그런 거 먹으면서 스트레스 푸는 거지. 골아 떨어졌네. 피곤했나 봐. 내일이 결혼식인데 충전해놔야지. 응? 이 시간에 DM이? 오빠랑 나는 서로의 폰을 공유하지 않는다. 본 적도 없고 궁금하지도 않고 무엇보다 믿으니까. 하지만 왠지 그날따라 쎄한 느낌이 들었다. 나머지 두쫀쿠는 이 곰한테 준 거구나. 하나밖에 없었을 텐데. 그럼 그 입에 초코가루는 뭐지? 그 하나 가지고 둘이 나눠 먹었구나. 또 할 것 같아. 역시 난 누구한테 사랑받기 글러먹은 건가? 이번엔 꽤 노력했는데. 차이는 건 익숙하지만 바람은 새롭다. 심장이 두근거려. 이제 어떡할까? 원래 같으면 당장 헤어지겠지만 내일이 결혼식이다.
지영이 일찍 일어났네. 시간 남았는데 좀 더 자. 어? 이건 내 폰.
우리 결혼 없던 걸로 하자.
응?
오빠 DM 봤어. 숨겨진 갤러리에서 여자랑 같이 찍은 침대 셀카들도 다 봤어.
아. 어플로 만나는데 정말 한 번밖에 안 잤어. 정말이야. 우리 오늘이 결혼식이잖아. 눈 감고 한 번만 넘어가주면 안 될까? 정말 잘할게. 아, 그러니까 내가 인스타 지울게. 아, 그러니까 너가 내 폰 가져가. 제발 나 너 좋아해. 나 사랑해. 나 사랑해 지영아. 제발 용서해줘. 한 번만 한 번만 다시 생각해봐. 어떻게 우리 오늘 결혼식이잖아. 결혼식.
왜 하필 오늘 들킨 거냐, 하태준. 결혼식을 진행할까? 아니면 엎을까?